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전 세계 난민 자격을 얻어 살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이 1,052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0일 미국의 소리방송이 유엔 난민 최고대표사무소 통계를 인용해 보도한 바에 따르면 난민 자격 탈북자는 국가별로 영국이 603명, 독일 193명, 캐나다 64명, 네덜란드 36명, 벨기에 31명, 호주 29명, 미국 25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발표된 통계에서는 영주권과 시민권을 취득해 거주하고 있는 탈북자는 제외돼 실제 난민으로 살고 있는 탈북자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유엔 난민 최고대표사무소는 지난해 말 기준으로 난민 지위를 받기 위해 망명을 신청하고 있는 탈북자가 490명 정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말까지 미국에서는 탈북자 126명이 북한 인권법에 근거해 영주권을 부여받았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